몇 살이에요? 어려 보이셔가지고.
나이 좀 많아. 친구 만나러
아, 저도 친구 때문에 금방 가봐야 되는데 그러면은 우리 연락만 하면서 지내요. 많은 시간 빼앗지 않을게요. 번호를 꼭 알고 싶거든요. 나는 건실한 사람이니까 연락 좀 알려줄래요?
아,
저기요. 이게 아, 다름 아니고 저 친구 때문에 금방 구번 출구 가봐야 되는데 혹시 어디 가신 길이었어요? 아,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 뭐 사실 저 오늘 약속 있어 와- 왔다가 본인 보고 나서 너무 괜찮으신 거예요. 근데 혹시 몇 살이에요? 나이만 여쭤볼게요.
친구 만나러
아, 저도 친구 때문에 금방 가봐야 되는데 그러면은 우리 연락만 하면서 지내요. 많은 시간 빼앗지 않을게요. 한번 보고 나서 답장 안 하시는 거 본인 잘하니까 충분히 이해해요. 여기요. 제 이름은 혹시 이름 뭐예요? 몇 살이에요? 어려 보이시는데? 아니요? 전 몇 살로 보여요? 아, 비슷해 보여요? 저... 네?
아, 그래요?
네. 저 많이 이상해 보였죠? 그럼 오늘 친구랑 밥, 밥 먹으러 온 거예요?
네.
저도 그럼 구 번 출구 앞에 친구 세워두고 와서 가볼게요. 이제 연락하면 답장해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저기요.
네?
이거 좀. 아, 사실 다름 아니고 저 방금 뒤에서 지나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되게 경계되는 거 알고 있는데 착한 사람이니까 <laughs> 우리 알고만 지내요.
아, 네.
혹시 어디 간 길이었어요?
아, 지금 뭐 살 거 있어가지고.
아, 저는 뒤에 다시 건너가 봐야 되는데 지금 마, 뒤에 없는 거니까 알고만 지내요.
아, 아,
몇 살이에요? 어려 보이셔가지고.
나이 좀 많아.
전 몇 살로 보여요? 궁금. 아, 그렇게 어려 보여요? 본인 몇 살이에요? 저 아, 고마워요.
아, 그래요?
어리 마셔가지고. 연락 좀 알려줄래요?
아,
뭐 답장 어려우시면 안 하실 때는 저 연락 안 드릴게요. 연락처 알려줘요. 금방 가봐야 되는데 사람 많이 보고 있잖아요.
아, 네.
여기요. 홍대 자주 오시는 거예요?
네.
아, 이 근방 사시나 봐요?
아니요,
네.
저쪽 사람.
어? 는 아니에요?
아, 거기보다는 좀 가까운. <laughs> 아니, 아니요.
아, 아닌가? 잘 몰라가지고. 나중에 연락드리면은 답장 꼭 해주세요. 쇼핑 잘 하시고요. 안녕히 가세요. 저기요. 혹시 어디 가신 길이었어요?
네?
아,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 저 지금 친구 보러 올라가 봐야 되는데 혹시 어디 가신 길이었어요?
네. 저 을지로요.
을지로요? 아, 멀리 가시네요?
네.
전 서산바다 가봐야 돼가지고 맑은 이유가 아까 눈 마주쳤을 때 너무 제 스타일이시더라고요.
네.
사실 그래서 제가 알고만 지내고 싶은데 되게 결례가 아니라면은 번호를 꼭 알고 싶거든요. 나는 건실한 사람이니까 연락 좀 알려줄래요?
아,
몇 살이에요? 어려 보이시는데?
저 스무 살이요.
전 몇 살로 보여요? 여기요.
성함이 예요?
네. 아, 네.
저 그러면 을지로 가서 오늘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 지금 약속 있어요.
아, 그러면은 오늘 가봐야 되니까 많은 시간 빼지 않을게요. 나중에 제가 연락하면은 답장 해주세요.
네.
들어가세요.
오늘 너무 열정적으로 잘 가셔가지고 <laughs> 조금만 더 하면은 더 실력 향상 확 되실 것 같습니다.
재밌었어요.
근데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몇 가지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인터뷰를 요청하게 됐는데, 이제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픽업을 이제 시작하신 상태잖아요.
네네.
픽업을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처음에 데이트를 했는데 한 두 번 만나고 이렇게 뜨뜻미지근한 거예요, 반응이.
네. 네.
그래서 여자의 마음을 사는 법 이런 거를 검색을 해봤는데 유튜브에 매남이 나온 거죠.
음. 네. 네.
네, 매남도 나오고 다른 것도 나왔는데 가장 영상 내용이 좋고 뭔가 찐이다, 내공 있으시다.
네. 음.
그래서 카페 들어와서 알게 됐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아직 타업체 경험은 없다고 하셨는데 이제 매남이 처음이신데 매남의 수강을 받아 보시니까 매남이 어떤지 간략하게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일단 가벼운 마음으로 좀 여자와 데이트할 때 좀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되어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그것뿐 아니라 좀 나에 대한 관리를 좀 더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음.
내가 뭐 옷 입는 거라든지 좀 피부 가꾸는 거라든지 운동이라든지 그리고 내 커리어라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제일 좋았습니다.
음. 네. 예.
자기 개발이랑 연, 연결이 되어버렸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얘기 자꾸 해주시더라고요.
음.
자기 개발이 병행이 돼야지 진짜 픽업인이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네. 음.
맞아요. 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픽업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어떤 게 있을지.
네, 그러니까 뭐 관계까지 가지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음. 네.
애프터 몇 번 해봤는데 흐지부지 되고 항상 가려고 그러면 이제 거부당하고 그 부분이 가장 어렵습니다.
네. 음.
이제 그 어려운 부분을 이제 해결할 예정입니다. <laughs> 수강을 계속 하면은 해결이 안 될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픽업을 이제 하시게 됐잖아요. 그럼 픽업 말고도 뭐 모임이라든지 아니면 뭐 결혼 정보라든지 뭐 다양한 루트가 있는데 픽업을 한 사람들과 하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이건 진짜 픽업은 솔직히 남자로서 모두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정규 초등 과정에 집어넣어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남자에게 필요한 것 같고요.
네. 음. <laughs>
주변에 이렇게 연애 별로 못 해보고 항상 이렇게 찌질하게 사는 이런 남자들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결혼정보회사 알아보고 뭐 결혼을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소개팅 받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 그 전에 뭐 어프로치부터 시작해서 픽업의 여러 요소들을 경험해보고 연애를 하는 게 더 연애도 잘 할 수 있고 오래 유지하고 좋은 배우자 만나는 것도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아, 진짜 완전 공감하는 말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 픽업을 하시면서 가장, 가장 최후에 이루고 싶은 목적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여기 등록하면서부터 매력적인 남자가 되어보자. 내 스스로 생각할 때, 지금 저는 제가 평가할 때 매력이 많이 떨어지는 사람이라고 스스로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를 좀 내 스스로 생각도 바꿔보고 주변에 여자도 많이 생기고 하면서 그런 게 객관적으로 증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그러면은 뭐 무- 무조건 여자보다는 약간 자기 개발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네요. 일단 최종 목표 같은 경우에.
맞아요. 제가 매력적인 사람이 되면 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하지만 어... 진짜 그게 정말 정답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아직 픽업이라는 존재를 알지만 이제 눈팅만 하거나 아니면 아직 시도조차 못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고민할 시간에 이제 시간이 계속 흐르잖아요. 저희 젊음이 한정돼 있는데 고민할 시간에 결심을 하셔서 그래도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은 그 투자하신 거에 훨씬 많은 것을 얻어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기다리고 계신다면, 눈팅을 하고 계신다면은 정말 괜찮은 프로그램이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나서 한번 맛이라도 보고 나서 눈팅을 또 하시든 이렇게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